시편 구십 편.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 가시나이다. 그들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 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순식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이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하심이 우리를 만족하게 하사 우리를 일생 동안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괴롭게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가 화를 당한 연수대로 우리를 기쁘게 하소서. 주께서 행하신 일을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내리게 하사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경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경고하게 하소서. 몸과 마음이 기진한 이들의 기도. 오 하나님, 내 몸이 더 이상 말을 듣지 않아 움직일 수 없습니다. 마음도 정신도 피곤할 뿐입니다. 바위와 같은 무거움이 나를 짓눌러서 잠자는 것조차 피곤하고 힘이 듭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옵소서. 물들이 내 영혼을 삼키나이다. 지금 내 앞에는 설 수 없는 깊은 수렁이 있고 내 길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뿐이오니 나를 건지소서. 나는 낙담하여 모든 소망이 끊어졌사오며 즐거운 날의 기억이 멀어졌습니다. 내 앞에는 오직 빛 없는 캄캄함 뿐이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습니다. 절망과 단념, 굴복만이 어른거립니다. 오 하나님, 나의 이 어두움을 밝혀 주옵시고 나의 이 연약함을 강하게 하옵소서. 이 무거운 절망을 거두어 가볍게 하옵소서. 주께서 함께하지 아니하시면 나는 패할 수밖에 없사오니 주여, 나와 함께 계심을 알게 하옵소서. 믿게 하옵소서. 나로 옛 시인의 체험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새 노래 곧 우리 하나님께 올릴 찬송을 내 입에 두셨으니 많은 사람이 보고 두려워하여 여호와를 의지하리로다.
내가 험한 바위 길, 가시밭길을 지날지라도 그 길은 이미 주께서 걸어가신 길이오매 나의 이 피곤한 날들의 힘이 되오니 이것이 내게 주신 큰 비밀이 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